휴, 휴, 잉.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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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아, 어쩌다 내가 이런 걸 주었을까?
응? 뭐 이런 거라고? 내 이름은 슈가야, 슈가. 잘 기억해둬.
그래, 잘 알았어.
슈가라고, 슈가라니까, 슈가.
하지만 이름이 문제가 아니라 네 정체가 뭐냐고. 진짜 요정?
어?
유령? 우주인? 넌 왜 나한테만 보이는 거야?
그건 말이야. 그러니까 그건
모르는구나.
그야 보이니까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왜 보이느냐고.
보이면 좋지 뭘 따져?
곤란하잖아. 보고 싶다고 바란 것도 아닌데.
그럼 보지 마.
내 말은
아, 바람의 요정이다. 와!
바람의 요정?
안녕, 바람의 요정. 안녕.
조금 전에 분 바람이 바람의 요정이야?
넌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너라고? 내 이름은 사가야, 사가.
좋아, 사가. 인간의 세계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사계절이 있다는 건 알고 있지? 그게 다 우리 계절의 요정들이 만들어내는 거야.
계절의 요정?
비를 내리게 하는 비의 요정, 바람을 불게 하는 바람의 요정, 햇님을 빛나게 하는 태양의 요정이 자연을 조종하면서 계절을 빚어내는 거야. 먼 옛날부터 그렇게 해왔어.
네가 바로 그 계절의 요정 중 하나라고?
어? 슈가는 눈의 요정. 비록 아직 수습생이지만 정식 눈의 요정이 되기 위해서 마법학교의 특별 수업으로 인간 세계를 찾아온 거야. 인간에 관해서 이렇게 아주 많이 공부해서 우리 엄마처럼 훌륭한 눈의 요정이 될 거야.
엄마라고? 너희 엄마도 눈의 요정이셔?
응? 우리 엄마는 눈의 요정 중에 눈의 요정이야. 그리고 또 있잖아.
사가 뭐하니?
우리 엄마가 내리게 하는 눈은 얼마나 아름답다고.
빨리 나와 지각하겠다. 네!
어, 어디 가는 거야? 지금부터가 중요한 얘긴데. 무슨 짓이야? 위험하잖아.
미안, 미안. 빨리 준비해야 돼. 학교 늦겠어.
학교? 인간 세계에도 학교가 있어?
어? 너희들 세계에도 학교가 있어?
그거야 당연하지. 아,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나도 인간의 학교에 가볼래.
말도 안 돼.
우리 빨리 학교 가자, 빨리.
다녀오겠습니다.
여기서 꺼내줘. 야, 사가! 사가! 참, 사가, 같이 가! 잉!
오늘은 학교 끝나고 노만의 집에 놀러가기로 했지? 뭐하고 놀지 계획을 세우고 그런 다음에.
<laughs> 찾았다! 사가!
네가 어떻게?
<laughs> 나도 너 따라서 학교 갈 거야. 같이 가!
말도 안 돼. 제가 따라오면 오늘 하루가 엉망진창이 될 게 뻔해.
사가. 아, 배고파서 꼼짝 못하겠어. 와, 이거 어제 먹었던 거잖아. 우와, 맛있겠다.
이건 내 계획에는 전혀 없던 일이야.
다 맛있어 보이는데. 사가, 뭘 먹을까?
네 맘대로 해.
너 네 맘대로 해?
아, 네? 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아, 죄송해요. 이거 주세요.
난 이게 좋아.
아, 아니, 이걸로.
아니야, 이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
죄송해요. 이걸로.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아니야, 저거.
아, 아니, 저거.
아니, 저거.
아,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아. 그런데 사가, 지금 내가 먹는 거 이름이 뭐야?
와플이야.
와프?
와플. 밀가루로 만든 과자. 말도 많네. 질문은 그만하고 빨리 먹기나 해. 아직도 멀었어? 야!
안느?
네.
크레타?
네.
노마?
네.
사가? 사가?
선생님, 사가가 아직 학교에 나오지 않았어요.
결석을? 이상하네. 사가가 그럴 리가. 집에서도 아무 연락 없었는데. 사가!
선생님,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어떻게 된 거야, 사가? 지각이라고는 한 번도 안 하던 네가 무슨 일 있었니?
아, 아니요. 사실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아, 인간 세계 학교는 이렇구나. 아!
괜찮아, 사가. 그렇게 심하게 반성할 것까지야.
뭐 하는 거야, 사가? 선생님, 그만 수업을 시작해주세요. 지각을 하는 건 학생으로서 정말 부끄러운 행동이에요. 하지만 그런 사람 때문에 저희들의 수업 시간을 빼앗길 수는 없겠죠? 지구는 사과를 중심으로 돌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훌륭하구나, 그렇다. 선생님이 사과를 더 야단칠까봐 그런 말로 감싸주는 거지? 사가, 너희 두 사람의 우정을 봐서 특별히 지각은 용서해주겠어.
아니에요.
자리에 가서 앉아.
네.
자, 수업을 시작하겠어요. 오늘은 31쪽부터죠? 에리, 앞으로 나와서 이 문제를 풀어봐.
네.
학교에 나와서 다행이야, 사가. 점심시간에 과학 실험에 사용할 도구를 구하러 갈 거야. 도와줘야 돼.
보나마나 잡동사니 주우러 가는 거지? 싫어.
친구끼리 이러기야.
아,
아, 이게 인간의 학교구나.
제발 수업하는 거 방해만 하지 말아줘.
알았다니까. 자, 공부하자. 와플 더 먹을래요.
야, 저리 비켜!
아, 배고프다. 사가 네가 지각을 하다니 해가 서쪽에서 뜰 일이야. 내 눈으로 의심했어.
그래, 네가 웬일로 지각을 다 했어.
그건 대답을 하자면.
됐다. 그래도 다행이야. 만일 네가 결석했다면 오늘 계획이 망가졌을 거 아니야.
그런 걱정은 마. 니네 집에 놀러갈 계획까지 세워놓고 내가 결석하겠니?
와, 나도 같이 갈래.
사가, 노만의 집에서 뭐 하고 놀 거야?
뭐 하고 놀 거야? 생각해뒀지? 늘 그랬잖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사가? 내가 무슨 벌레라도 되는 줄 알아? 괜찮아?
난 괜찮아.
사가 오늘 좀 이상해.
아니야, 난 아무렇지도 않아.
왜 그래?
아무래도 좀 이상해.
괜찮아, 걱정 마. 그런데 너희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좋아, 뭔데?
계절의 요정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
계절의 요정? 날 말하는 거야.
그게 말이야. 크기는 요만한데 이상한 모자를 쓰고 등에는 날개가 달렸어. 작은 가방도 가졌는데 거기서 마법의 피리를 꺼내서 이상한 마법을 쓰는 거야.
너 점점 그리고 이상한 마법?
거기다 와플을 좋아하는 먹보에 먹었다 하면 쿨쿨 잠들어.
말도 안 돼. 이런 신뢰가 어딨어.
제멋대로 구는 피곤한 애야.
이걸 놔줘. 날 놓아달란 말이야.
처음 듣는 얘긴데.
너 내가 뭘 잘못대로 골랐다는 거야?
그래서 그게 어떻다고?
누구 피곤하게 했어? 우선 이걸 놓고 얘기해.
어느 날 우연히 만났는데 찰거머리처럼 따라다니면 어떡할래?
답답하잖아. 뭐야, 찰거머리? 사가, 너 정말 이상해. 열 있는 거 아니야?
다들 그렇게 생각하겠지?
아, 사가. 오늘 아침엔 지각을 다 하고 정말 형편없구나. 이런 식이면 내 경쟁자로서 자격이 없지. 이 모든 게 다 어제 네가 날 상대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하늘에서 내린 벌이야.
어제? 치마 밑으로 잠옷이 나왔어.
잘 생각해봐.
벌써 시간이!
나한테 뭐 할 얘기 없어?
미안해, 너무 안 돼. 그건 말이야.
변명은 됐어. 어차피 지난 일이니까. 그것보다 너한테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보여주고 싶은 거?
이거. 뭔데, 뭔데? 안 보이잖아. 왜? 부러워서 말도 안 나오나 보지? 이거 우리 아빠가 외국에서 선물로 사다 주신 반지야. <laughs> 우리 반에서 제일 예쁜 나한테 어울리는 반지답게 반짝거리지? <laughs> 어? 반짝이? 반짝이다! 반짝이! 아, 했어!
사가? 날 왜 밀어서 넘어뜨리는 거야? 왜? 어째서?
어째서 이런 걸 학교에 가져왔지? 크레타. 집에서 가져왔구나. 자, 따라와.
두고 보자. 각오의 사가.
이리 와.
안 돼! 야, 소라를 피우면 어떡해?
사가, 그거 반짝이 아니었어?
반짝이?
나 같은 수습생 계절의 요정이 정식 요정이 되려면 인간 세계에 있는 반짝이를 찾아내야만 돼.
그러니까 그 반짝이가 뭐냐고.
반짝이는 그러니까 에이, 그거라면 벌써 찾았게.
실은 너도 모르는구나.
너도 참. 아, 사가, 혹시 알아? 반짝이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지? 어, 사가, 응, 가르쳐줘, 사가. 너도 인간이잖아. 그런데도 인간 세계 일을 몰라? 너 정말 인간 맞니?
내가 왜 너한테 이런 얘기를 듣지?
숨 막혀.
반짝이가 어디 있냐고? 그래, 가르쳐줄게. 저기를 봐. 나뭇잎 사이로 반짝이는 햇빛, 그 아래 웅덩이의 물도 반짝이지? 됐어?
어? 너무 숨 막혀, 사가.
자, 그럼 실험을 시작해보세요. 유리판을 램프에 너무 가까이 가져가면 유리판이 깨지니까 조심하고요.
네!
뭐 하는 거야?
과학 실험.
어, 눈이다. 어떻게 된 거야? 너도 눈의 요정이야?
아니야, 이건 소금이야.
뭐? 눈처럼 생겼는데? 그럼 혹시 이거 반짝이 아니야, 사가? 어때?
그건 소금이라니까.
소금? 반짝이가 아니었구나. 소금아, 안녕. 쩍. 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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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이상해.
왜 그래, 사가? 손에 소금이 묻었는지 끈끈해서. <laughs> 어때?
조금만 더.
필, 지금 뭐 하는 거지?
뭐긴요, 그냥 실험 중이죠.
지금은 소금물에서 소금을 분리하는 실험 중이잖아. 헌데 이 장치는 뭐지?
이건 제 발명품이에요. 비를 내리게 하는 장치죠. 이름은 비오리 EX.
비를 내리게 하는 비오리 EX라고?
네, 선생님. 천재 과학자 필의 발명품이에요. 이걸 사용하면 언제 어디서든지 비를 내리게 할 수가 있어요.
필이 또 이상한 발명품을 만들어냈나 봐.
이 발명품 덕분에 이제 우리 인류는 물부족에서 해방될 거라고.
인간도 비를 내리게 할 수 있구나. 나도 보여줘. 안 돼! 허풍 좀 그만 떨어. 이런 엉터리 기계로 어떻게 비를 내리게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 좋아. 잘 봐. 당장 증명해 보여줄게. 장!
물주입 시작!
엘렌! 비닐봉투 부착! 비오리 EX 준비 완료!
뭐 하는 거야? 빨리 증명해봐.
실험엔 시간이 걸리는 거야.
좋아, 난 눈을 만들어줄게.
아, 안 돼! 안 돼!
얘들아, 다친 사람 없니?
괜찮아요. 이상하다. 내 계산에 따르면 수증기의 양이 그 정도 되면 이상하네.
이상하다. 왜 눈이 안 내렸지? 아, 왜 그래, 사가?
돼. 이제 그만해! 너 때문에 학교에 지각하고 창피당하고 수업에도 집중할 수가 없잖아. 내 하루를 망쳐버렸으니 어쩔 거야? 네가 계절의 요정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남한테 불편을 끼쳐도 되는 거야?
빨리 가자!
걱정되는 일이 있으면 말해봐. 선생님과 너만의 비밀로 지켜준다고 약속할게. 응? 사가, 넌 시간을 잘 지키는 아이잖니. 그런데 오늘 아침엔 지각을 하더니 수업 시간에도 딴 생각을 하는 것 같고. 선생님은 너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건지 걱정이 되는구나. 걱정거리가 있으면 털어놔봐.
아, 사가가 굉장히 화났던데.
선생님이 날 염려하시는 것도 무리가 아니야. 하지만 어제 요정을 만났는데 그 요정은 나한테만 보인다고 말할 수도 없고. 아, 안느랑 노마랑 했던 약속도 못 지켰어. 이게 전부 다
아, 사가!
얘 때문이야.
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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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 아까는 미안했어. 저기, 난... 잠깐만, 사가! 기다려! 아직도 화났어? 미안해. 이렇게 사과하잖아, 사가. 잠깐만. 사가, 혹시 날 볼 수 없게 된 거 아니야? 사가! 나 보이는구나. 깜짝 놀랐잖아.
이제 여기서 헤어져.
어?
난 널 만나지 않았던 걸로 하겠어. 보지도 않았던 걸로 할게. 그러니까 너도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해.
왜? 어째서?
어제 널 만난 다음부터 내 계획은 모든 게 틀어졌어. 널 만나는 건 처음부터 내 계획에도 없었고, 그리고 난 계절의 요정 같은 건 믿지 않는 성격이야.
저기 있다. 슈가! 슈가! 어? 어디 있었던 거야?
얼마나 찾았다고.
아, 솔트 페퍼! <laughs> 페퍼! 솔트!
시간 역시 하나도 변하지 않았어.
안 돼, 이러지 마. 슈가, 제발, 이러지 마. 아, 그렇지. 사가사가 소개해줄게. 내 친구들이야. 태양의 요정 솔트, 그리고 바람의 요정 페퍼. 얘네들도 나처럼 수습생 요정들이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슈가?
어?
소개시켜줘도 우리의 모습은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 잊었어?
아하, 그래 맞아. 멍청하게 생겼네. 이런 애한테 얘기를 걸어서 뭐해? <laughs>
멍청하게 생겨서 미안하다.
<laughs> 사가는 우리 요정들 모습을 볼 수 있어.
그렇구나. 아주 드물지만 계절의 요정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있단 얘기를 책에서 읽은 적이 있어.
아, 얘가 그 인간이구나. 굉장하다.
굉장할 것 없어. 나는 원하지 않았던 일이니까. 아참, 그런데 슈가, 그동안 마법의 씨앗은 뿌렸니?
어? <laughs> 아직 못했어.
난 벌써 뿌렸는데.
<laughs> 나도 벌써 뿌렸지.
뭐? 너무해! 너희끼리 그럴 수 있어! 난 아직 못했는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직 살 곳도 정하지 못했단 말이야!
마법의 씨앗을 뿌려서 살 곳을 결정하는 게 인간 세계에서 맨 처음 해야 할 일이라고 학교에서 같이 배웠잖아.
어떡해! 나 몰라, 나 몰라, 나 몰라, 몰라, 몰라! 어떡해! 나 몰라! 어떡해! 그랬었나?
그리고 나서 빨리 반짝이를 찾아 마법의 꽃을 피워야 그때 우리는 비로소 정식으로 계절의 요정이 될 수 있는 거야.
하하하, 내 건 벌써 싹이 났지롱.
정말?
응, 구경할래?
어, 나도 보여줘. 안녕, 사가. 잘 있어.
뭐야? 이렇게 가버리는 거야? 다녀왔습니다.
어서 와라. 저녁 식사 준비가 아직 덜 됐으니까 먼저 목욕부터 할래?
네.
왜? 어째서?
내가 울렸어. 그 생각은 잊어버리자. 내일부턴 다시 전처럼 돌아갈 거야. 어? 설마. 이게 뭐야?
없어, 없어.
이게... 어?
없어, 없어, 없어. 아무데도 없어.
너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사가, 나 어떡해, 나 어떡하냐고. 아무데도 없어. 잃어버렸나 봐. <laughs> 어떡해.
진정해. 도대체 뭘 잃어버렸다는 거야?
마법의 씨앗.
마법의 씨앗? 네 친구들이랑 얘기하던 그거?
어. 살 곳을 정하면 씨앗을 뿌려야 돼. 그리고 반짝이를 찾아서 마법의 꽃을 피워야 정식으로 계절의 천사가 될 수 있어.
여기서 잃어버린 거 맞아?
어? 마법의 씨앗, 어디 있니? 빨리 나와.
네가 찾고 있는 마법의 씨앗이 저거야?
어? 와, 싹이 나왔어. 아, 내가 이 위에다 떨어뜨렸구나.
됐지? 찾았으면 어서 가지고 여기서 나가줘.
싹이 났기 때문에 갖고 갈 수가 없어.
뭐? 그렇다면.
맞았어. 오늘부터 여기가 바로 내가 살 곳이야.
뭐라고? 야, 슈가! 누구 맘대로 여기서 살겠다는 거야?
와, 처음으로 네가 날 슈가라고 불러줬어. 사가, 짝짝짝짝짝짝짝. <laughs> 지켜봐줘, 사가. 열심히 할 테니까. 반짝이를 찾은 다음 마법의 꽃을 피워서 나도 빨리 정식 계절의 요정이 될 거야. 그래서 우리 엄마처럼 멋진 눈에 마음이 놓이니까 나도 모르게 잠이.
사가, 저녁 먹자.
아, 네! 나한테 어쩌다 이런 일이 생겼지.
아휴, 좀 놀랐지만 마법의 씨앗에 싹이 나서 다행이야.
다행은 무슨, 네 멋대로 내 방에 들어와 자리를 차지했잖아. 이런 법이 어디 있어?
너무 흥분하지 마. 이렇게 귀여운 룸메이트가 생겼잖아.
아, 하나님, 제가 뭐 잘못한 게 있나요?
사가, 울다가 웃으면 안 돼, 알지?
알아.
작은 눈의 요정 슈가. 다음 이야기, 반짝반짝 따끈따끈 폭신폭신. 그런데